능소화가 많이 맺었는데 텃밭을 꽃밭이란데요. 뭐 내일 이따가 언제 자른대야. 맨날 내일이고 뭐 내일 이따가야. 이거 좀 잘라줘야 되는데 길로 다 나오는데. 텃밭을 꽃밭을. 우리 할아버지가 또 저것도 키워주네. 누엘리아를 이렇게 모아서 심으니까 좋으네. 누알리에래요. 이 꽃도 피었네요. 저 어제 사왔어요. 심어야지. 이것도 하나씩 피기 시작한다. 여기 피려고 이렇게 빨갛게 삽목했더니 이렇게 잘 살았어요. 삽목해서 또 나눔해야지. 빨간 폼폼 달리아인 것 같다. 왜 얼굴을 그쪽 바라보고 있어? 달리아. 예뻐서 또 다섯 개씩 다섯 개씩 사왔어요. 백합보다는 좀 늦게 피고 겹백합, 층꽃. 이게 무늬층꽃 피려고, 아, 비오네. 장마는 장마다. 이제 이제 피려고 하는데 꽃이 막 층층층층 올라오고 있네. 무늬층꽃 색깔 이쁘지요? 삽목도 몇 개 해놨네. 두 개. 달리아도 피고 있고요. 이렇게 예쁜 달리아가 비 맞아가면서 찍고 있어요. 이렇게 여러 가지를 키워보니까 어느 날은 이렇게 이쁜 이것도 피고 너무 예뻐요. 이것도 비슷한 거 있는데 꽃이 작고 키가 크고, 이거는 키가 작고 꽃이 크고, 음, 이렇게 이뻐요. 스텔라 원추리들.
이거는 일반 원추리, 그냥, 그냥 원추리. 키가 너무 크지요? 얘네들도 꽃이 이렇게 이뻐. 호스타. 수국이 예쁜 수국이 폈네. 노지활동하고. 어머나, 리겔라가 이렇게 이쁜 색상이 여기 숨어서 피었네. 리겔라. 너무나 예쁘고 오래 펴주고. 내년엔 노랑 좀 사야지. 향도 좋고. 프록스, 프록스. 하얀 거 두 개나 되네. 두 개 있으면 됐어요. 더 안 사도 되겠어요. 어디서 향이 이렇게 좋은 거야. 얘가 또 날 유혹하네. 또 새로 하나 피었네. 또 피었어요. 너무 예뻐요. 노지 활동하고 핀 꽃이래요. 올해는 연꽃이 망했어요. 많이 안 폈고 좋지도 않하고 연꽃이 망했어. 내가 좋아하는 산당근.
이제 하나씩 피기 시작하네. 전봇대를 통째로 다 감고 올라갔어. 능소화. 이게 낮에는 피고 저녁에는 싹 오므라지고. 범부채. 못 모르고 다 뽑아서 남 주고 이제 없는데. 이쁜데 저 밭 가상에 좀 중간중간에 심으면 참 좋은데 그걸 몰랐어요. 몰랐어요. 이제 백일홍도 하나씩 피기 시작하고요. 범부채가 이쁜데 모르고 이파리도 이쁘고 나리 범부채. 도라지하고 무엇이야 이게? 보리사초. 텃밭을 꽃밭으로. 미국 꽃이라 그런지 키가 얼마나 큰지 몰라요. 키가 포도송이처럼 열었어요. 포도송이처럼. 포도송이처럼 달렸습니다. 예쁜 수국도. 에키네시아도 프록스. 그냥 그냥 꽃은 좀씩 있어요. 우리 집은. 심지도 않고 지금 박스 속에서 피고 있고, 이따 이제 아저씨들 오면 심자 그래야지. 어제 가서 홍띠도 사고 이것저것 또 대림원예종묘에서 몇 가지 샀어요. 꽃 없을 철에 색상이 강하면서도 예쁜 거. 애기 너무 이쁘다 진짜. 멸치랑 콩이랑 선배님이 주셔가지고 너무 잘 키워요. 너무 이뻐. 모아서 심으니까. 아이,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요렇게 꽃들이 있지요. 칸나 또 색깔대로 다 있네. 없을 줄 알았더니, 안 나오는 줄 알았더니. 여기저기 심어, 내년에는 더 많이 심어가지고 모아서 모아서 심어가지고. 누엘리아. 올해는 이상하게 자엽국수가 이쁘게 피질 않았어. 메고 돌아서면 또 풀이 이렇게 나 있고, 돌아서면 또 풀이 나 있고. 이쪽은 이걸 심어주고, 이쪽은 이제 호스타를 심어놓고, 아침 먹고 한숨 자고 꽃밭 한 바퀴를 돌고 있어요. 비가 오니까 넘어져가지고. 와, 사과는 많이 달렸다. 이건 오토메라는 사과. 감나무 약을 잘 쳤나 안 쳤나? 감나무가 감이 몇 개나 달렸나? 다 쏟아지고 없는 것 같고 몇 개 없어. 아유, 저 안에서 플록스가 그냥 풀하고 같이 놀고 있네. 여기도 오토메가 이제 빨갛게 익어가고요. 와, 많이 피었다 여기는.
무궁화, 무궁화, 우리나라 꽃. 아유, 작년에 풀 잡는다고 여기다 심기를 너무 잘했지 뭐야. 이제 이렇게 해놓고 한 번만 잡으면, 몇 번 잡았는데 이렇게 풀이 또 많은데 이제 한 번만 싹 잡으면 괜찮겠지요. 칠러쿵 팔러쿵 하네. 아이고, 여기에서 하나 또 피어줬네. 플록스가 색깔 맞춰서. 노란 장미가 이제 막 피어주고 있네요. 이건 너 너무 많다, 솔직히. 인간적으로.